아브라함의 밑에서 일하는 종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을 찾아오라는 그런 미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단순히 이 종의 기도 같지만 이 기도 안에는 막막함과 염려와 고민이 담겨져 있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를 받은 이 종의 입장에서 처음에는 굉장히 황당하기도 하고 당황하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주인이 고향이 이웃집도 아니고 무려 1200km 정도가 떨어진 지역이기 때문에요. 보통 사람으로는 한 달 보름 정도 걸리는 거리죠. 10절에 보니까 낙타 10피를 끌고 주인이 온갖 좋은 것을 가지고 이동했다라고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도적의 표적이 되는 일들이 숱하게 일어났습니다. 아마 종의 입장에서는 이런 걱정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종이 12절에 기도한 대로 순조롭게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12절을 개역 한글 성경으로요, 순조롭게라는 단어를 순적하게라는 단어로 그렇게 있었습니다. 예전에 우리 읽은 성경에 보면. 그래서 대학생 때 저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순적하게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저를 지도해 주셨던 간사님들도 기도할 때마다 순적하게, 야, 저 단어 너무 좋다. 제가요, 순적하게다라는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니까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다, 거스르지 않고 마음대로 이루어지다. 여러분, 모든 것이 어려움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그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 제가 대학생 때 이 순적하다라는 단어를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여러 가지 대학생 때 뭐 걱정도 많고 고민도 많고 염려도 많고 그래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순적하다라는 단어가 좋습니까? 싫습니까? 예, 너무 좋죠, 그죠? 정말 우리 삶이 이렇게 순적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도 순적하게 인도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즘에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심방 갈 때 저는 길치라 반드시 목적지를 찍고 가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 자동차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키면은 근처에 가서 목적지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목적지가 어딘지 몰라서 근처에 가서 30분을 헤맨 적도 있어요.
근데 요즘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은 정확하게 주차장 입구까지 데려다 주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어제도 안산에 신방 갈 일이 있는데 정확하게 그 사무실 입구까지 찍으니까. 서울에 어제 저녁에 서울에 다녀올 일이 있었는데 서울에 처음 가는 길인데 정확하게 입구까지 안내줘서, 이야, 내비게이션 진짜 좋아졌다. 여러분, 저는 마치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이 우리를 목적지까지 그렇게 정확하게 인도해 주는 것처럼 만약에 우리 인생에 이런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 자녀들 모두 이렇게 정말로 어떤 인생의 목적지를 향하여 정확하게 인도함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무엇에 기준을 두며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보니까 순적하게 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살아보니까. 좀 대답을 좀 해보세요. 순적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니까 한 10개 정도, 한 개 정도는 순적한데 9개 정도는 항상 뭔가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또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기고. 왜냐하면 우리 삶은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이 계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까지는 분명 내일 가면 그 일이 분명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내일 가면 그 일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아니, 오늘 오후에는 분명히 될 거라고 했는데 아침에 생각했는데 오후 나절 되면 그 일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이 많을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아브라함 종 역시 불확실한 일이 일어날까 봐 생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4장 5절에 보니까 뭐라고 물어보냐면 아브라함이 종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까 물어봐요. 뭐 그런 일도 발생할 수 있지 않아요? 여러분, 막상 좋은 교수를 만났는데 그 교수가 친정을 떠나기 싫다는 거예요. 아이, 남자 보고 오라 그래. 나는 여기가 좋아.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죠? 요즘에 여인들은 더 그럴 수 있겠네, 그죠? 예. 제가 요즘에 젊은 부부 신방에 보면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는데 거의 다 친정 근처에 살더라고요. 예. 맞벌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각오했습니다. 아, 우리 집 근처에 안 살기로. 예. 예.
최근에 친구 목사님이 목회하는 그 교회에서 사역자 선발을 이제 마무리 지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역자가 분명히 부임하기로 했는데 사모님이 직장을 옮기기가 힘든지 어떤지 사모님이 반대해서 부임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월요일날 연락받았대. 지난주 토요일날 연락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너무 당황한 거예요. 이미 부임하기로 하고 다른 분들은 다 불합격 통보를 했는데 이제 그런 연락을 받으니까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저런 돌발 상황이 수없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두 가지 우리가 보통 거기에 이렇게 어떤 대응을 하는데요. 하나는 어떤 돌발 상황에 대해서 원칙대로 처리해야 할 일이 있죠. 그런가 하면 약간 탄력적으로 융통성을 가지고 처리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원칙대로 처리해야 할 일은 탄력적으로 처리하고 탄력적으로 처리해야 할 일은 원칙대로 처리하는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종은 이것을 탄력적으로 처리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해요? 아브라함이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6절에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가지 않도록 하라. 왜 그렇게 아브라함이 얘기했어요? 아브라함이 기분 따라 얘기한 거 아니시죠? 그죠? 예, 아브라함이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예, 아브라함이 이렇게 한 것은 약속의 말씀을 이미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창세기 12장 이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수없이 땅에 대한 약속을 하고 창세기 15장 18절 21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땅의 범위를 정했어요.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현재 그 땅은 어느 족속 어느 족속 어느 족속이 살고 있다. 스크린에 나오나요? 네, 이런 그냥 보여주시면 되는데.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무리 좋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이 땅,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을 버리고 자신의 아들이 그 자기의 원래 태어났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만약에 그 규수가 안 온다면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여러분, 아까 다시금 들어가서요. 우리는 사람의 기질에 따라서요, 원칙적으로 일들을 처리하는 기질의 사람들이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렇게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을 이제 기질 말고 복음으로 좀 우리가 그동안에 배운 복음으로 설명하면 도덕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 약간 자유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 두 가지 다 우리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 세미나에 한 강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복음은 우리 개인에게 여유와 자유와 유연성을 준다. 한번 더 따라 하실래요? 복음은 우리에게 여유와 자유와 유연성을 준다. 그러니까 어떤 것은 원칙적으로 해야 되지만 어떤 것은 그런 유연성을 가지고 탄력적으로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팀 켈러 목사님을 자주 모시고 이렇게 교제를 해보니 보니까 팀 켈러 목사님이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명확한 양보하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양보하지 않느냐? 복음에 대해서는 추호도 양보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런 미국이 동성애, 요즘에 마리화나까지 이제 그 허락을 해서 얼마나 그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나요. 대신 팀 켈러 목사님을 만나보면 굉장히 어린아이 같은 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옆에 있는데 너무 목사님과 있으면 너무 편안하대. 본인이 그런 걸 느꼈다. 본인이 느낀 바를 이야기해 준 거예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사실은 저는 약간 원칙주의자에게 좀 가깝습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 이성교 아니요 집사람하고 데이트할 때 뭐 신혼 때 했던 것들 이미 얘기했으니까 알죠, 그죠? 저는 원칙주의자에 가까운데 이걸 내가 좀 내 마음속에 삼아야겠다. 복음은 여유와 자유와 유연성을 준다. 자, 그런가 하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협해서는 안 되죠. 아브라함은 왜 이렇게 단호하게 자신의 종에게 그 땅으로 데리고 가지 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에 타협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브라함은 이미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뼈저리게 경험을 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데 아브라함이 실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예, 아브라함이 실수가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온 것만 해도 몇 가지 되잖아요. 성경에 안 나온 것만 해도 무지 많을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중에 하나. 자식을 기다리다 태어나지 않으니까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하갈과 함께 동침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마엘이 태어나죠. 그것 때문에 아브라함의 인생이 얼마나 복잡하고 고민 많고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여러분, 50 넘으면 아내의 눈치를 봐야 된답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아내의 눈치를 보려고 잘하고 있습니다. 설거지가 쌓이면 제가 알아서 설거지하고, 또 월요일날은 열심히 방도 닦고, 사실은 아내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렇게 시행착오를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죠. 오늘 이렇게 특별히 수요예배 나오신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잘 살아야겠다, 아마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못 분별하고 내가 먼저 앞서서 어떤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처럼 이런 어떤 결과로 인해서 후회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자기 연민과 죄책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실제로 그때 어떤 잘못을 해서 이런 어떤 결과를 나오게 되었는데 어떤 분은요, 그 결과에 대해서 평생 동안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요. 그래서 제가 만나보면 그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 자기를 사랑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자기를 하나님은 내버려 두실 거라는 거예요. 돌봐주지 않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 죄책감 가운데 살아가더라고요. 특히 과거에 믿음이 좋았던 분들이 어떤 그런 시행착오를 할 경우에 자기 연민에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저도 오랫동안 그런 생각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을 이미 아셨어요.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하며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온전히 아셨어요. 시행착오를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아셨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십자가 앞에 나와 우리가 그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다시금 리셋하시고 새롭게 시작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거기서부터 우리 주님은 그 상황에서부터 다시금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다시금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시행착오했지만 아브라함 혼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그 상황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아브라함의 인생을 볼 수가 있죠. 자, 우리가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우리 인생을 인도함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두 번째는 순간순간 하나님을 주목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라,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런 말이 왜 나왔을까요? 자꾸만 기도보다 성령보다 내가 앞서려고 하니까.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가려고 하는 내 마음, 내 생각 이 많으니까 그런 말 나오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은 아브라함에게 그 프로젝트를 받자마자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어요. 한번 쉬운 성경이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장 12절을 한번 보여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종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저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주인 아들의 아내감을 순탄하게 찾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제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런 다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도 얼마든지 우리 생각에 앞서갈 때가 있잖아요. 이 종은요, 순간순간 하나님께 주목해요. 특별히 14절을 주세요. 14절을 보세요. 자신에게 물을 주고 낙타에게도 물을 마시도록 하면 주께서 주의 종에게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고 생각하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실 여러분, 여기 사람에게 물을 목 축이도록 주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낙타 10마리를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20절에 보니까 배부르도록 먹이겠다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일까요? 쉬운 일일까요?
제가 자료에 찾아봤어요. 낙타가 어느 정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나, 물을. 낙타 한 마리가 100리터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100리터. 그리고 그 당시에 두레박이 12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어요. 10마리면 몇 리터예요? 1000리터죠. 무게로 따지냐면 1000kg, 1톤입니다. 그러니까 두레박으로 계산해 보니까 80번은 더 두레박에 가서 물을 떠서 줘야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하나로만 해도 그 여인의 뭘 볼 수 있어요? 건강해야만이 가능하겠죠. 건강해야만이. <laughs> 체력. 그런가 하면 배려심. 그 동물을 향한 그 배려심. 그런가 하면 지구력과 인내력. 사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사람이 다 파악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 여기에 1톤 정도를 물을, 우리 아직 저는 결혼해서 다행입니다. 우리는 결혼해서 다행이에요. 결혼하지 않은 자매님들 1톤 정도는 물을 나를 수 있는 체력이 있어야 돼요. 자, 21절에 보니까 이 종은 또 리브가를 묵묵히 주목하면서 자기 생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관찰해요. 주님 맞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관찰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주목하고 있어요. 그리고 27절에 브두엘, 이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을 만났는데 말할 때도 뭐라고 하냐면 나의 주인 아브라함 하나님을 찬송합니다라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바로 당신의 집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어요. 35절에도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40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실 것이라는 주인이 자기에게 그 말을 했는데 그대로 됐다는 거예요. 42절에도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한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데 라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는, 이 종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끊임없이 하나님께 주목하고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과업을 잘 달성하면 우리는 누구를 더 드러내고 싶어요? 그 과업을 달성한 나가 좀 더 드러나고 싶죠. 그러나 자신도 자기 주인도 하나님보다 앞세우지 않아요.
제가 복음을 깨달아가면서 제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걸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이렇게 제 설교를 보니까 제가 저의 간증을 간혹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잘한 거. 그런데요, 복음을 깨닫고 난 이후로 제가 그것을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그러니까 제 이야기해도 제가 좀 깨지고 넘어진 이야기를 주로 하죠. 왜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죄인이고 나쁜 놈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과 아브라함이, 자, 이렇게 설교를 하고, 그러면 우리도 이 종을 본받읍시다, 아브라함을 본받읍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종과 이 아브라함이 오늘 본문에서는 참 본받을 만하죠. 그러나 과연 이 종과 아브라함이 평생 그렇게 온전한 삶을 살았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지만 그의 삶의 전체로서는 완전하지 못해요. 역시 이 종이나 아브라함 역시 죄인 중에 하나에 불과하죠. 완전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완벽히 순종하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 주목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은요, 이것을 강조하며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텐데, 요한복음에 보면 반복되는 말이 나와요. 어떤 말이 나오냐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13장 이후로부터 이 응하게 하려 함이란 말이 10번 나와요. 10번. 근데 요한복음 13장 이후로 십자가로 이제 못 박히는 구체적인 사건이 나오거든요. 그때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 구약에 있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를 들면 요한복음 19장 28절, 그 중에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사실 그 말 할 필요 없죠, 그죠? 근데 성경을 응하게 하려. 그런가 하면 19장 36절에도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절정에 마지막 죽음을 향하여 가면서도 하나님께 주목하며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완성을 시키려고 애를 쓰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완벽하게 순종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종인 아브라함은 예수님에 대한 그림자죠. 그러므로 우리가 닮아야 할 분은 그림자를 닮아야 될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림자가 비춰주는 그 분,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닮고 주목해야 할 분도 예수님이죠. 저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의 처한 상황이 늘 변하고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상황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믿었던 사람도 나를 실망시킬 때가 많아요. 우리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당황한데요. 그럴 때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우리 하나님을 주목할 때, 바로 그때가 온전히 순종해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님을 주목할 때. 여러분, 기도는 여러 상황과 환경을 흔들린, 상황으로 흔들린 나의 마음을 십자가 앞에 내놓으며 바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주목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나의 뜻을 구하기 전에 바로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 잠깐 기사를 보니까요, 체조 선수인데 41의 체조 선수예요. 그래서 최근에 세계대회에서 이 41의 체조 선수가 4위를 했어요. 4위. 도마 부분의 체조 선수인데요. 보통 체조 선수들은요, 20대 초반에 은퇴를 합니다. 왜? 체조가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 도마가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 선수인데요, 여자 선수가 은퇴를 하려다가 보류한 이유가 있어요. 자기 아들이 백혈병이 걸렸어요. 27살에.
그래서 아들의 치료비를 위해서 그 위험한 도마를 41살까지 했다는 거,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열심히 해서 최근에 세계대회에서 4위를 했다는 거예요. 역사적인 선수죠. 그런데 뭐 때문에 그래요? 백혈병 걸린 자기 아들을 위해. 여러분, 인간의 엄마도 어머니도 모성애를 위해서 그렇게 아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도 없죠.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죠. 그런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십자가를 붙들어야 돼요. 아, 십자가를 붙들 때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 자녀를 사랑하시는구나. 복음을 붙들 때, 우리가 복음 앞으로 나갈 때, 주님 앞으로 나갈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교만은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염려하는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약해질 때, 확신이 연약해질 때 염려는 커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찬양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붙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